할아버님도 옛날 소실적 좀 주먹 내가 좀 썼다 이런 옛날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불꽃 튀는 우리 중고등부의 혈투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기어 안 쓰고, 어, 안 쓰고 한답니다. 괜찮겠습니까? 어, 헤드기어 쓸까요? 쓰지 말까요? 어, 안 쓰면 프로인데 우리는 아마추어인데. 자, 그러면 안 쓰고, 예, 스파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입장! 자, 선수분들 여기 현장에서 가까이서 보세요. 다 오세요. 어, 다 올라와서 다 보세요. 자, 어, 여기 와서 현장에서 직접 보세요. 자, 우리 오늘의 정말 불꽃 튀는 혈투입니다. 자, 우리 김효석 선수 손 드세요. 예. 다음 조민규 선수. 예. 자, 우리 두 선수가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어, 이번에 시합에 나가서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 선수들끼리 결승전에 갔는데 이 두 선수가 붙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최우수 선수는 우리 김효석 선수가 선배니까 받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우리 조민규 선수가 최우수상 받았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그래서 아마 오늘 두 사람이 아마 혈투가 기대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다음은 어, 이쪽에 최가준 선수. 예. 아, 예, 좋습니다. 다음 민규 선수. 예. 자, 다음은 어, 우리 아까 춤 잘 추죠? 어, 춤 한번 안 하십니까? 아, 예. 어, 우리 구성고에 어, 다니고 있는 우리 김성민 선수입니다. 예. 자, 다음은 예, 도전자가 되겠죠. 예, 이재현 선수입니다. 예. 자, 어, 우리 그 두 친구 조금만 뒤로 가세요. 이 친구 조금만 뒤로 가세요. 예. 자, 레퍼리를 정말 집중해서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우리 레퍼리들이 정말 집중해서 잘 봐주셔야 됩니다. 어, 거기 부딪히겠는데? 어, 거기 기둥에 저 앞으로 들어가세요. 그렇지. 저 잘 봐야 돼, 레퍼리.
어, 시합에 나가면 복싱 정규링은 어, 가로 세로 육 미터 십입니다. 오늘 정규링 같은 현장에서 정말 실전감 있는 스파링을 여러분들 진짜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어, 준비! 자, 일 라운드. 자, 여기도 이 라운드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 자, 박스! 자, 스탑! 자, 어, 헤드기어를 안 쓰면 왜 위험하냐면, 어, butting입니다. Butting. Butting이 뭐냐면, 어, 이마끼리 부딪히면 이 얼굴에는 눈 위에는 살이 없기 때문에 잘 찢어져요. 펀치에 맞아서 글러브에 찢어지는 게 아니고 선수끼리 회피하면서 몸싸움하면서 부딪히면서 찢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혹 피가 나더라도 여러분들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 라운드는 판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 라운드에 그냥 끝내겠습니다. 깔끔하게 시합처럼. 아시겠죠? 예. 자, 판정을 잘 보시고 주의를 확실하게 끌고, 거리 재면서 막 이렇게 막 진짜 안 맞으려고 거리만 재는 사람 안 돼요. 박진감 있게 진짜 시합처럼. 자, 자, 준비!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자, 자, 막 심판들은 점수를 다 알고 계십니다. 자, 준비! 이 라운드 박스!
개시졌다.
자, 십오 초, 십오 초. 스탑! 예. 어, 예. 서로 정말 화끈한 경기를 하면 상대 선수끼리 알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복싱은. 예. 마음이 열립니다. 예. 머리가 오히려 맞으면 머리가 아플 것 같은데 머릿속에 있던 근심, 걱정, 뭐 초조, 불안, 스파링 하면은 머리가 싹 비워집니다. 맑아진답니다. 예. 어, 자, 우리, 자, 제일 중앙에 아까 제일 기대되는 어떤 판정입니다. 예. 자, 우리 김혁, 김효숙 선수가 이겼는지 조민규 선수가 이겼는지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판정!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예, 예. 저번 대회는 방심했다가 우리 조민규 선수한테 지면서 최우수상도 날아가고 금메달도 놓쳤어요. 근데 오늘 설욕을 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여기가 제일 혈투였어요. 저기보다도 더. 여기는 퍽퍽하면서 막 마우스, 마우스피스가 날아갈 뻔했어요. 예. 자, 여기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정! 오, 야, 우리 최가준 선수가 동생인데 오늘, 오, 예. 자, 자, 여기 마지막 우리 어, 김성민 선수냐, 우리 이재현 선수냐, 형이냐 동생이냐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판정! 오, 야, 예, 세레머니를 확실하게 합니다. 예, 자, 이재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멋진 경기. 어, 정말 현장에서 이렇게, 어, 복싱을 이렇게 화끈합니다. 예, 어, 복싱은 허리 밑으로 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뒤에 뒤통수 후두부를 가격해도 안 됩니다. 등을 쳐도 안 됩니다. 목을 쳐도 안 되고 가슴을 쳐도 안 됩니다. 오로지 얼굴, 페이스와 바디 여기만 쳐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차렷. 자, 멋진 경기를 보여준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자, 내려가세요. 자, 자, 빨리 뮤직복싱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빨리, 빨리 하세요. 우리.